웃자.
짝짝 우짝짝 우짝. 안녕하세요. 푸짐이의 리얼사운드 ASMR 먹방입니다. 오늘 먹방은 이 불닭볶음면이랑 요 통스팸 먹방을 할 거예요. 정말 맛있겠죠? 여러분, 통스팸 리얼 사운드는 소리가 중요하니까 소리에 집중하세요. 3, 2, 1.
아, 엄마! 아, 지금 이거 소리 들어가야 되는데 왜 머리를 말리고 있어?
아이, 푸짐아, 너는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지금?
지금 유튜버 찍잖아. 먹방 찍는단 말이야. 나 유튜버가 꿈이야.
아유, 지겨워 지겨워. 아유.
여러분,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정말 맛있겠다.
푸짐이 너 아직도 그러고 앉았어? 아유, 목말라. 아유, 아우 진짜. 아유, 그만해 이거.
그럼 저는 스팸을 더 구워볼게요. 대박, 대박, 대박. 보이세요? 우와, 정말 맛있겠죠? <laughs> 오늘 제가 이 통스팸 4개 다 먹을 거예요. <laughs> 그럼 저는 물을 다시 떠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얘는 이 음식 올려놓고 어디 갔어? 아이 진짜. 이걸 누가 이렇게 통으로 뭐 이거 언제 익는다고. 아유 진짜. 아유, 내가 잘라줘야지 우리 푸짐이를 위해서. 아유 아유, 치운 사람 따로 있고 이거 일 만든 사람 따로 있어. 아주 아주 아유, 아주 지겨워 죽겠어.
아, 엄마! 엄마! 아, 이거 자르면 어떡해. 나 통으로 먹을 거란 말이야.
이렇게 먹으면 목 맥혀. 잘라 먹어야지.
아, 이렇게 먹는 게 요즘 유행이야.
별게 다 유행이다. 아유 진짜.
<laughs> 이거 지금 보이세요? 와, 너무 맛있겠죠? 웃자님들 죄송해요. 저만 맛있는 거 먹어서. <laughs>
웃자.
이제 본격적으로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푸짐아, 뭐해?
먹방하고 있어. 아빠 조용히 해.
어, 알았어, 알았어. 야, 근데 먹방 하는데 스팸 그 정도 가지고 되겠어?
아, 집에 이거밖에 없던데?
아빠 스팸 많은데.
진짜?
응.
이게 뭐야?
스팸 문자.
아이, 아빠!
<laughs> 미안, 장난이야. 열심히 해.
웃짜님들, 이제 진짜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통 스팸구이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스팸을 통으로 먹으니까 입안에서 육즙이 팡팡팡 터져요. <laughs> 그러면 이번에는 요 불닭볶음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좀 매우니까. ASMR. 머리 아파요.
푸짐이의 ASMR 두 번째 스팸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아, 왜?
오빠, 엄마가 불러.
아, 엄마가?
어.
아, 먹방 중인데.
아, 빨리 가봐. 엄마 지금 급한가 봐.
여러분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 엄마 왜?
빨리 가봐, 빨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보름입니다. 오늘 제가 스팸 먹방을 해볼 건데요. 저는 스팸 주먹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팸을 주먹밥을, 네, 주먹밥이에요. 이 면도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매우니까 조금만. 아, 매워. 아, 이 매우니까 저는 바로 스팸 마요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요.
야, 아이, 뭐해? 아이, 진짜. 야, 뭐해?
내 다 먹을 거야!
아, 진짜.
아!
아!
웃자님들 죄송해요. 이렇게 통으로 먹으니까 더욱더욱 맛있는 것 같아요. 우리 웃자님들도 이렇게 통으로 먹어보세요. 그럼 오늘도 먹자.